문은 열려 있으니까 507호 이렇게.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오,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의자, TV, 컴퓨터도 있네. 근데 침대가 진짜 큰데? 화장실. Not bad. 화장실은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목욕해야겠다. 일단 지금 너무 찝찝해가지고 한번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목욕할 거예요. 아, 오랜만에 목욕을 했는데 오늘 자전거 종주하면서 다리에 쌓인 피로도 싹 빠지고 제가 오늘 자전거 종주를 하면서 참 많은 걸 느꼈습니다. 일단은 제가 자전거를 진짜 못 타요. 그러니까 오늘 좀 늦게 출발한 것도 맞기는 한데 계속 막 중간에 쉰 것도 문제고 3, 40km까지는 괜찮았는데 와, 50km 되니까 진짜 다리가 안 움직이고 진짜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닌 것 같은 느낌? 살면서 처음 느껴본 다리 통증이었어요. 하긴 이번에 이렇게 70km를 자전거 타고 달려본 것도 처음이고 하니까 저번에는 50km까지는 달려봤거든요. 그땐 다리에 무리가 없었는데 70km를 넘어가면 제 다리가 못 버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일은 원래 출발 예정 시간이 8시 반이었거든요. 근데 100km를 생각해보니까 제가 오늘 70km 타는 것도 이렇게 힘들고 오래 걸렸는데 100km를 그렇게 똑같이 해버리면은 진짜 기차 예매를 7시에 해놨는데 못 탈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내일은 7시 반에 일어나서 적어도 8시 이전에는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처음으로 야간 라이딩을 해봤는데 진짜 여기 남한강에 사람들이 이렇게 없을지도 몰랐고 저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 자전거 도로에. 근데 그 전에 나온 장면처럼 갑자기 자전거 길이 밤에 그 산길로 들어가는 길이 나오는데 와, 거기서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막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막 동물 울음소리 들리고 와, 진짜 그때 진짜 다리 아팠는데 지가 이게 생존을 위해서 제 생각엔 제 다리가 잠깐 동안에 힘을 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 처음으로 70km 자전거 종주를 하면서 되게 느낀 점이 많습니다. 좀 코스를 예상을 잘 못했던 것 같고 막 호밀개 고개 같은 것도 그렇게 힘든 줄 잘 몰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일 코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GPT한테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제미나이.
내가 오늘 1일차 코스를 달려봤는데 뭔가 이 코스에 대한 학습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시간 계산도 잘 못하고 예상치 못한 변수에 대응을 잘 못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내일 여주에서 충주댐을 경유하고 수안보까지 가는 코스에서 뭔가 변수가 될 만한 부분이 뭐가 있을지, 그리고 내가 내일 적어도 오후 6시까지는 수안보에 도착을 해야 돼. 재민이한테 물어보니까 충주댐 인증센터를 통과한 다음에 수안보 인증센터까지 약 20km의 구간이 계속 오르막이래요. 그래서 이때를 대비해서 체력을 좀 아껴둬야 한다. 그리고 전략으로는 다른 라이더의 뒤를 따라가면서 바람을 막아서 가는 것이 효율적이다. 이건 오늘도 했는데. 그리고 내일은 중간에 막 멈춰서 가지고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이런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돼요. 제가 오늘 막 예쁜 거 만날 때마다 멈춰가지고 호들갑을 떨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낭비된 시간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최대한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100km는 진짜로 중간에 쉬는 시간도 최대한 줄이고 노는 시간도 최대한 줄이고 밥 먹는 시간도 최대한 밥도 빨리 먹고 해가지고 도착해가지고 수안보에서 온천욕까지 무조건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7시 30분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바로 앞에 편의점에서 아침 식사를 한 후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뭔가 동네가 좀 무서워요. 인적도 진짜 없고. 지금 현재 시간 11시 49분이고 원래 좀 빨리 자려고 했는데 좋았던 에피소드나 힘들었던 에피소드가 되게 많아가지고 그거를 노트에다가 간단하게 기록을 하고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일기를 다 썼습니다. 아니, 내일 아침에 빨리 일어나려면 빨리 자야 되는데 뭔가 최근에 제 수면 패턴이 좀 망가져가지고 12시에는 절대 잠이 안 와요. 근데 저 지금 진짜로 온몸이 쑤시거든요. 저희 학교 가는 누나가 너 진짜 200km 달리면은 엉덩이 아작난다. 엉덩이 보호대 막 안장 그 푹신푹신한 거 그런 거 좀 해라 했는데 제가 무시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때 당시에 제 엉덩이에 되게 살이 많거든요. 그래서 괜찮을 줄 알고 그 말을 좀 건성으로 들었었는데 지금 진짜 방댕이가 진짜 너무 아파요 진짜. 방댕이랑 이 허벅지랑 종아리랑 몸이 남아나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자기 전에 좀 간단한 스트레칭 같은 거 좀 하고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몸 스트레칭을 다 해줬고 내일 또 자전거 경주를 위해서 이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2,000 years later.
네, 지금 일어났고요. 지금 원래 제가 7시 반에 일어나려고 했는데 좀 더 자다가 지금 8시 가까이 돼버려가지고 빨리 준비하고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짐은 다 쌌고 이제 편의점에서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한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피곤하다. 이제 체크아웃을 간단하게 끝냈고 편의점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에 잘 있었냐? 다시 달려보자. 사장님이 이제 여기 모텔에서 출발해서 그 충주 쪽으로 가는 길에 20, 30km 동안은 편의점이 아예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편의점에서 그동안 뭐 먹을 간식이나 그런 것들 좀 많이 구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에너지바랑 음료수 먹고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침 식사를 완료했고 어제는 몸을 안 풀고서 그 달리기를 시작해가지고 오늘은 몸을 간단히 풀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아리에 근육통이 좀 심하게 와가지고 잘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